데일리 브리핑.
네, 매주 월요일 데일리 브리핑에서는 저희 워싱턴 한면택 특파원을 연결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워싱턴입니다.
네, 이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전면 공격에 따라서 미국과 서방 국가들이 러시아의 일부 은행들을 이 스위프트라는 국제 결제망에서 퇴출시키는 그러한 강경 조치를 취했는데 이 조치로 지금 러시아가 입게 될 타격은 어떤 타격을 예상하고 계십니까?
네, 스위프트라고 많이 들어보실 거고요. 우리 미국에서 한국으로 송금을 할 때도 이 스위프트 코드를 사용하는 곳도 있고 또 미국과 한국 간에는 그냥 은행, 국제은행 이 코드 번호를 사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이 스위프트라는 것은 200여 개국의 1100곳에, 11,000곳의 그 은행 금융기관들이 연결된 국제 결제 송금 시스템 네트워크입니다. 여기에 러시아의 전체 금융기관이나 회사들이 다 해당된 것은 아닙니다만은 일부 배제, 퇴출을 이미 부과가 됐습니다. 퇴출을 하게 되면 당연히 이제 국제 결제가 안 된다는 것은 수출을 해도 돈을 못 받는다는 얘기가 되겠고요. 또 자금 거래 같은 것이 송금도 안 되고 여러 가지로 상당한 그런 타격을 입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 뭐 러시아는 이미 이 스위프트에서의 그 퇴출을 예상을 해왔고 이제 대비를 해오지 않았겠습니까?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러시아가 그동안 오랫동안 미국 달러화도 많이 모아놓았을 것이고요. 또 금을 많이 또 비축을 해놨다고 합니다. 외환 보유고만 해도 한 채권도 있을 수 있는데 한 6천억 달러는 지금 있는 것으로 관측이 되고 있거든요. 그다음에 뭐 스위스에도 뭐 110억 달러로 아마 저장해 놓은 것으로 알고 있고 알려져 있고 이런 것에 대비는 했고요. 또 스위프트라는 결제 시스템과는 독자적으로 러시아 자체 시스템도 있고요.
네.
중국도 있습니다.
네.
그런데 그 두 곳에는 뭐 그렇게 많이 가입된 은행이 뭐 상대가 가입을 해야지만 같이 거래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래서 러시아 금융거래의 80%가 이 스위프트라는 시스템 네트워크를 갖다 통해서 거래가 되어 왔는데 이것 중에서 전부는 아니더라도 상당 부분이 지금 막히게 됐기 때문에 아마 돈줄부터 막는 그런 타격을 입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또 스위프트라는 네트워크를 이용하는 나라 중에서 세계에서 두 번째가 바로 이 러시아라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상당히 이제 연결이 돼 있을 터인데 이것을 막게 된다 그러면은 상당히 큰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지는 않을까라는 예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당초는 미국도 좀 한 발 좀 빼는 상황이었고요. 이태리, 독일이 좀 반대를 했습니다. G7 정상회의에서도 지금 이 스위프트라는 것을 마지막 카드로 남겨두는 것이 더 낫지 않느냐.
음.
지금 당장 하면은 재발등 찍기가 될 수도 있다는 것이죠. 어차피 러시아와 거래하는 서방 국가들, 특히 그 유럽연합 국가들이나 미국도 경제적으로 타격을 같이 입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것은 마지막 카드로 남겨두고 있자 그랬는데 조금 시기가 당겨져서 스위프트에서 일부 러시아 은행들을 배제하기 시작한 그런 조치를 취한 겁니다.
네, 네.
뭐 심지어는 금융제재의 핵폭탄이라는 얘기까지 나왔는데요.
네.
이게 이제 전부가 가동되면은 발동이 되면 그런데 아직은 이제 전체는 이제 가동이 안 되고 부분 퇴출, 부분 배제 조치를 취한 것으로 관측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요, 미국 서방이 아직 손에 쥐고 있는 최후 카드는 뭐고요? 또 러시아는 어떤 태도를 보일 것으로 예상이 됩니까?
네, 지금 말씀드린 대로 스위프트에서 전면 배제하는 카드가 아직 남아있는 것이고요.
네.
그렇게 될 경우에는 말씀드린 대로 러시아 금융거래 80%가 막히는 것이기 때문에 상당히 그 직격탄을 낙하할 수가 있습니다. 스위프트에서 최근에 배제를 두 번 당한 나라가 이란이거든요.
아, 네.
이란이 이제 핵 문제로 2012년에 한번 또 이제 그 핵합의 때문에 됐다가 트럼프 행정부에서 2018년에 다시 부과가 됐는데요. 이 스위프트에서 퇴출하다 보니까 한 해 GDP의 5%나 급감을 했다고 합니다. 이런 것을 볼 때 분명히 러시아도 이게 장기화되면은 상당한 그 경제 전반에 타격을 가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지금 예외로 남겨놓은 것이 이제 서방 유럽연합이나 이제 미국 같은 데 그 피해를 같이 볼 수 있기 때문에 천연가스 또 원유 수출 대금은 그대로 받을 수 있도록 거래할 수 있도록 지금 일단 예외로 뒀거든요.
음.
그거는 뭐 유럽연합 같은 경우는 40% 수입하는 천연가스 40%를 러시아에서 가져옵니다. 그러면 이제 대금 결제를 못하게 만든다 그러면 수입도 못 해오는 것이거든요.
네.
이러다 보니까 에너지난이 예상이 되는 것으로 요거를 예외로 둔 것이고요.
음.
오일 같은 경우는 뭐 유럽연합은 물론이고 미국도 일부 가져 들어오는데 한 1,040, 1,050만 배럴 하루에 수출하는 그 러시아산 유가를 그 원유를 갖다가 수출을 막아버릴 경우에는 상당히 또 지구촌 전체에 타격을 가할 수 있기 때문에 두 가지는 예외를 했습니다. 또 한 가지 더 예외한 것이 러시아로부터 받을 돈이 있는데도 이걸 거래를 못하게 하면 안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이제 받을 돈은 또 받을 수 있게끔 얘기를 했는데 이것마저도 전면적으로 이제 이 아주 그냥 봉쇄를 해버리는 그런 조치를 아직 손에 쥐고 있는 것입니다. 이거는 미국 달러뿐만 아니라 영국의 그 파운드화 또 유럽연합이 지금 한 30개국 가까이 되는데요. 27개국에서 여기는 이제 독일과 이태리 같은 것이 모두 다 포함됩니다.
네.
27개국이 유로화까지 막아버릴 수도 있는 것이고요. 이런 것까지 하면은 뭐 금융거래가 그야말로 경제를 초토화시킬 수 있는 그런 무기는 뭐 아직도 쥐고 있다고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지금 러시아 중앙은행에 대한 제재도 이번에 스위프트 일부 배제와 같이 취했거든요. 러시아 중앙은행 같은 경우는 이번 그 서방 국가의 그 경제 제재 조치로 루블화가 이제 그 통화인데요. 러시아 루블화가 28%나 폭락을 했습니다.
아하, 네.
잘못하면은 좀 더 장관되면은 루블화는 휴지 조각이 될 수도 있는 것이거든요. 그러면 러시아가 지지할 수 있도록 그것을 외환 보유고를 풀든지 달러화를 풀든지 금을 풀든지 막 그래야 되는데 그 중앙은행이 처분하지 못하도록 금지시킨 겁니다.
어허.
외환 보유고 6천억 달러를 처분하지 못하도록 금지를 했기 때문에 상당히 루블화나 인플레이션이 또 심해질 수 있는 것이고요. 상당히 이게 시간이 오래 갈수록 이 러시아도 경제부터 상당히 그 어려움을 겪을 수 있는 것이고, 지금 그 러시아 푸틴 정권의 우크라이나 침공에서는 의외로 <laughs> 지금 예상외로 러시아 우크라이나의 그 저항의 결사항전이 좀 상당히 강력하게 지금 펼쳐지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푸틴 정권의 뜻대로 되지 않기 때문에 상당히 또 사태가 더 악화될 수 있는 거 아니냐. 러시아가 물러섰으면은 설 수도 있는 그런 가능성도 물론 있습니다만은 푸틴 대통령의 성격상 그러지는 않을 것이고요. 또 핵무기를 1600기나 갖고 있는 러시아가 벌써부터 핵위협까지 하고 나서지 않았습니까? 이러다 보니까 그냥 순순히 정부 협상이 지금 시작은 됐고 오늘 첫 회의가 마쳐졌다고 그러는데 그대로 그 물론 끝나기는 조금 쉽지는 않은 상황이었고 앞으로 오히려 더 악화되는 거 아니냐 이런 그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러면은 또 미국과 서방의 대응도 더 강해질 수밖에요. 지금 손에 쥐고 있는 마지막 최후 카드들도 모조리 또 꺼내들 수밖에 없고, 군사 이제 세계대전으로 비화되는 것은 어떻게든지 피하려 할 것이지만은 이 정면 충돌 코스로 계속 치닫지는 않을까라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벌써 이제 그런 그 푸틴의 넥스트 무브가 어떻게 될 것이냐, 이렇게 이제 많은 그 우려가 나오는데요. 지금 그 수도 키예프를 포위하고 계속 또 전방위 공격이 지금 시작이 됐다고 합니다.
글쎄 말이에요.
그 협상을 하면서 이 대략적인 민간인 시설까지 공격을 해서 인명피해까지 속출하기 시작했는데, 이는 이제 수도 키예프로 그대로 아무리 결사항전한다고 해도 그냥 밀고 들어갈 그럴 가능성이 좀 더 농후한 거 아니냐 이렇게 되고요.
음음.
또 심각한 그 폭탄이 하나 있는데 모든 폭탄의 어머니라는 열폭탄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네.
열폭탄이면 그냥 인간의 장기를 다 녹여버린다는 것이거든요.
아 네.
그런 그 무기를 사용할 그런 정보가 지금 정보당국에 포착이 돼서 상당한 우려를 낳고 있고요. 또 키예프 무차별 총공격에 나서서 항복을 받아내려는 그런 그 당초의 목표, 또 우크라이나 정부를 전복시키려는 그런 목표에는 아직 그 변함이 없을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사태가 더 악화되고, 또 미국과 서방도 여기에 뭐 군사적으로 대응은 못하겠지만은 지금 미국 같은 경우도 10억 달러치를 2년에 걸쳐서 지금 무기 지원을 지금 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네.
또 유럽연합 같은 경우도 똑같은 5억 6천만 달러,
네.
네.
6억 달러에 5억 유로를 또 무기 지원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러시아에 대한 그 대응을 조금 낮췄던 그 독일과 이태리도 여기에 동참을 하고 있는 것이고요.
음음. 네. 예.
또 자금원을 그 막는 데는, 돈줄을 막는 데는 스위스가 110억 달러를 러시아 그 재산을 막 갖고 있는 것인데 그것까지도 지금 막으려 하고 있기 때문에 상당한 긴장이 고조될 것으로 우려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워싱턴 한면택 특파원이었습니다.